예수께서 세리를 제자를 부르시고 세리와 함께 먹으시면 어떤 반응이 나올지를 예수님 정확히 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신 데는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중요한 메시지가 있기 때문이죠. 17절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이 메시지를 주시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하신 것이죠. 이 17절의 메시지는 우리들에게 엄청난 소망과 위로가 되는 메시지죠. 이 예수님의 선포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구원의 영역 안으로 들어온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온 거죠. 자, 오늘 17절을 자세히 보시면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오죠. 의인이 나오고 죄인이 나옵니다. 여기서 의인은 바리새인 같은 사람을 말하는 거죠. 나름대로 의롭게 살아가지고 나는 의로워 스스로 생각하고요. 주변 사람들도 아, 저 사람은 의로워 이렇게 여기는 사람이 의인이죠. 그럼 죄인은 누굴까요? 세리를 말하는 거죠. 많은 죄를 짓고 나쁜 짓을 많이 해서 스스로도 나는 죄인이야, 주변 사람들도 저 사람은 끔찍한 죄인이야 인정하는 사람이 바로 죄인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께서 세상에는 의인이 있고 죄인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 예수님의 의도는 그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죄인만 있거든요. 로마서 3장 10절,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분명히 말하고 있죠. 예수님 말씀하신 의인은 뭐냐면 자기가 죄인인데 스스로 의인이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나의 행동으로, 나의 종교적 열심으로 나는 의인이야 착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의 의를 갖고 내 행위를 가지고 나는 구원을 받을 수 있어 라고 착각하는 사람이 의인인 것이에요. 그럼 죄인은 뭐예요? 나는 죄인입니다는 걸 인정하는 거죠. 그리고 내 힘으로는, 내 의로는, 내 행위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어 라고 인정하는 사람이 바로 죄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이 말씀을 나는 죄인인데 의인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죄인인 것을 인정하는 사람들을 부르러 왔다, 이 말씀입니다. 세상에는 죄인만 있다는 거죠. 두 가지 종류의 죄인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죄인인지를 모르는 죄인이 있고 내가 죄인인지를 아는 죄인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죄인이다 이런 말을 쓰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오늘 17절을 자세히 보시면 이 죄인이란 단어와 같은 뜻으로 쓰이는 단어가 한 단어 또 나와요. 병든 자. 내가 죄인이다 이 말은 내 마음이 병들었고 영혼이 병들었고 내 존재가 브로큰 됐습니다. 내 삶 전체가 망가졌습니다. 내 힘으로는 이 망가진 나를, 망가진 내 삶을 고칠 능력이 없고 고칠 가능성이 없습니다. 누군가 나를 고쳐주셔야 됩니다. 누군가 내 삶을 고쳐주셔야 돼요. 이것이 바로 내가 죄인이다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나는 죄인이다 이 말을 교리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세요. 어떤 법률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실존적으로 생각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인간의 실존을 보시고 병든 사람들을 고치기 위해서, 망가진 삶을 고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이죠. 그리고 이 예수께서 죄인의 자리에 내려가신 거예요. 우리를 대신해서 죄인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죄인 우리의 삶과 우리의 존재를 치유하시고 구원하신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뭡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이 고백입니다. 그러나 내 스스로의 힘으로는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내 삶에 오셔서 나를 고쳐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이에요. 반대로 얘기하면 우리가 구원받기에 가장 방해되는 건 뭘까요? 내가 만든 자기 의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자꾸 거부하니까 이 자기 의야말로 가장 큰 장애물인 거죠. 그런데 어느 순간 내가 죄인인 걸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이런 죄인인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군요 하고 손을 내밀면 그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손이 나를 딱 잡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손을 영원토록 놓지 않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이 받은 구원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 사순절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2021년 사순절을 보내시면서 딱 한 가지 좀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나는 죄인입니다. 이 고백을 깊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직도 이것이 나의 고백이 되지 못한다면 더 깊이 묵상하시고요. 나는 죄인입니다 하는 고백을 주님 앞에 철저하게 드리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진정으로 영접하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미 나는 죄인입니다 이 고백을 확실하게 하신 분들은요, 가슴에 한번 깊이 다시 새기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 고백을 진정으로 드릴 수만 있다면 거기서 서로를 긍휼히 여기는, 서로를 용납하는 치유와 회복이 일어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그리고 여러분의 생애 가운데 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